슬로우에이징 이해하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자연스럽지만도 신경이 쓰이는 게 바로 노화 아닐까요? 나이가 들수록 왜 몸이 예전 같지 않은지, 왜 주름은 점점 늘어나는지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그런데 요즘 노화에 대해 예전과는 다른 시각이 늘어나고 있어요. 단순히 나이 드는 걸 막겠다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천천히 또 건강하게 나이를 먹을까 라는 고민이 커진 거죠. 이걸 슬로우 에이징이라고 부릅니다. 슬로우 에이징은 이름 그대로 노화의 속도를 느리게 하자는 개념이에요. 젊음을 억지로 붙잡겠다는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을 최대한 편안하게 또 건강하게 유지하면서 나이가 들어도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예전에는 안티에이징이란 표현이 더 익숙했는데 이건 왠지 노화를 반대한다는 극단적인 느낌을 줘서 요즘엔 좀 더 긍정적이고 부드러운 뉘앙스인 슬로우 에이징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슬로우 에이징의 이론적 배경부터 우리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 그리고 앞으로 기술이 발전하면 어떤 변화가 있을지까지 폭넓게 다루고 노화를 좀 더 객관적으로 이해하고 실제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에이징의 개념과 과학적 배경. 노화의 기전과 슬로우 에이징의 기초 이해. 자, 먼저 노화라는 게 뭔지부터 짚어봐야겠죠? 우리 몸은 계속 세포가 분열하고 교체되면서 유지되는데 이 세포들은 분열을 반복할수록 조금씩 손상되고 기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염색체 끝에 붙어있는 텔로미어가 점점 짧아진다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이 텔로미어는 세포 분열을 어느 정도까지만 허용하고 나면 더 이상 분열이 어렵도록 만드는 한계선 같은 거예요. 그래서 텔로미어가 짧아진 세포는 수리 능력이 떨어지고 결국 손상되거나 죽게 되죠. 이 현상이 누적되면서 우리 몸이 점점 예전만큼 튼튼하지 못하게 되고 질병이나 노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이 노화를 아예 막을 순 없을까? 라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노화를 완전히 막는 건 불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노화를 늦추는 방법은 여러 연구되어 왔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전략이 바로 슬로우 에이징이죠. 핵심은 세포가 손상되고 회복 못해서 기능이 떨어지는 일을 가급적 천천히 일어나도록 미리미리 관리해주는 거예요. 예컨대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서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고 항산화 작용을 하는 영양소를 풍부하게 섭취하면 세포가 산화로 인해 많이 상처 입는 걸 줄일 수 있죠. 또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는 면역 체계를 건강하게 유지해주는데 이 역시 우리 몸이 스스로 손상을 잘 복구하도록 돕습니다.
결국 슬로우 에이징은 어떻게 하면 세포가 덜 다치고 다쳐도 잘 회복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를 체계적으로 고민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사실 과거엔 노화가 그냥 시간이 지나면 어쩔 수 없이 쇠퇴하는 현상 정도로만 여겨졌는데 분자생물학과 유전학이 발전하면서 이야기가 달라졌어요. 시르투인 같은 유전자가 노화에 관련 있다고 알려지면서 어? 노화도 어느 정도 조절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하는 가능성이 부각됐죠. 이렇듯 과학이 발전하면서 노화는 전혀 손 못 대는 문제가 아니라 잘만 관리하면 꽤 오랜 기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면 건강한 노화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단순히 사는 기간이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기간을 늘리는 게 요즘 의료계와 학계의 큰 목표예요. 세계보건기구도 여기에 중점을 둬서 질병과 노화로 인한 기능 저하를 최소화하고 가능하다면 오랜 시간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걸 중요하게 보고 있죠. 결국 슬로우 에이징이라는 건 나이가 들면서 병도 잘 안 생기고 몸도 마음도 덜 지치도록 신경 쓰겠다 오는 의미인 셈이에요. 노화에는 여러 이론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세포 분열 제한 이론, 자유 라디칼 이론, 유전자 조절 이론 등이 있어요. 세포 분열 제한 이론은 아까 말씀드린 헤이플릭 한계나 텔로미어 단축을 통해서 설명되는 거고, 자유 라디칼 이론은 활성산소가 세포나 조직을 손상시킨다는 내용이죠. 유전자 조절 이론은 나이가 들면서 유전자 발현 패턴이 달라지고 그게 몸의 대사와 리듬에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이 세 가지 모두 노화의 특정 측면을 각각 잘 설명해 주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원인들을 어느 정도 줄이거나 완화하면 노화가 느려질 수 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자유 라디칼 이론에 기반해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고 활성산소 생성이 늘어날 만한 행동, 과도한 음주, 흡연, 스트레스 등을 줄이면 도움을 준다는 거죠. 다만 슬로우 에이징을 실천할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개인차예요. 똑같은 식단을 먹고 같은 양의 운동을 해도 사람마다 노화 속도가 다 다르거든요. 유전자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몸 상태와 마음 상태가 다 달라서 생기는 결과죠. 그래서 어떤 연구에서 칼로리를 확 줄이면 수명이 늘어난다고 발표해도 막상 본인이 해보면 너무 힘들어서 못 견디거나 오히려 스트레스 때문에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결국 슬로우 에이징은 획일적인 방법이라기보다는 각자 자기 몸과 삶의 조건에 맞춰서 적절히 적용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연구들이 계속 주목받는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점점 더 오래 살고 있고 오래 살기만 하면 뭐 하나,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지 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평균 수명은 늘었는데 문제는 그 마지막 십에서 이십 년들 병원에서 고생만 하면서 보내고 싶진 않다는 거죠. 슬로우 에이징을 실천하면 이 기간을 좀 더 편안하고 풍요롭게 살 수 있으니까 관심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슬로우 에이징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펼쳐나갈지가 궁금해지실 텐데요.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영양, 사회적 관계 등 여러 요소를 종합해서 조금씩 나아가야 한다는 게 핵심이에요. 노화는 몸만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 상태나 사회적 환경도 크게 작용하거든요. 이 글의 다음 토픽들에서 좀 더 구체적인 방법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 에이징을 위한 생활습관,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과 구체적 실천법. 슬로우 에이징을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생활습관이죠. 운동 열심히 하고 잠 푹 자고 스트레스 관리 잘하자는 얘기는 참 많이 들었지만 이게 실제로 얼마나 중요한지는 막상 해보면 더 체감하게 됩니다. 노화라는 건 사실 몸 전체의 밸런스가 무너지고 회복 능력이 떨어지는 과정이잖아요. 그런데 운동, 수면, 스트레스만 잘 관리해도 이 밸런스가 꽤 오래 유지돼요. 먼저 운동이 얼마나 좋은지는 굳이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도 강조를 하자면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심폐기능이 좋아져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근육도 유지가 잘 됩니다. 근육과 골밀도가 튼튼해야 나이가 들어서도 체력이 뒷받침되고 낙상 같은 부상을 예방할 수 있죠. 유산소 운동, 달리기, 자전거, 수영 등 은 심폐를 강화하고 체지방을 줄이는 효과가 있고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맨몸 운동 등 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이 둘을 적절히 섞어주면 금상첨화예요. 운동이 좋은 건 몸뿐만 아니라 뇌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에요. 운동하다 보면 세로토닌이나 엔도르핀 같은 신경전달 물질이 나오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하죠. 그래서 우울감이 줄어들고 전반적인 삶의 활력도 올라갑니다. 노화를 늦추는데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다 했는데 운동이 스트레스 해소에 직결되는 일이 많으니까 한 번에 두 가지 효과를 얻는 셈이죠.
두 번째는 수면입니다. 요즘은 야근, 스마트폰, 각종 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때문에 수면 부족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노화를 늦추는 건커녕 오히려 가속시키는 쪽으로 갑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성장 호르몬 같은 걸 분비해서 세포를 회복시키고 뇌에서는 노폐물을 싹 정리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아요. 잠을 못 자면 이 복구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면역력도 떨어지고 피부나 내장기관도 빨리 지치게 돼요. 수면 시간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면의 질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거나 잠자기 전엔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조금 일찍 끄는 식으로 뇌가 휴식 모드로 들어갈 시간을 만들어주면 훨씬 도움이 되죠. 그리고 카페인 섭취나 과식을 줄이는 것도 수면 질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가 빼놓을 수 없어요. 스트레스가 과도하면 우리 몸은 코르티솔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잔뜩 분비해서 혈압도 올라가고 면역 시스템도 불안정해지고 여러모로 악영향이 큰데 이것들이 다 노화 속도를 높이는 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정말 사람이 사는 한 피할 수가 없지만 그걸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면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조깅, 산책, 춤, 미술, 음악 감상, 취미 생활 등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마음을 다독이면 스트레스가 누적되어 몸에 해를 끼치는 걸 줄일 수 있습니다. 가까운 친구나 가족과 대화를 나누거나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도 큰 도움이 되죠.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는 각각 개별적인 주제로도 중요하지만 서로 얽혀 있기도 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잠이 잘 안 오고, 잠을 못 자면 운동 의지도 떨어지고, 운동을 안 하면 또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고, 이런 악순환은 좀 끊어줘야 하는 거죠. 반대로 운동을 잘하면 스트레스 해소가 되고 수면도 좋아지고 몸 컨디션이 올라가니 또 운동이 잘 되고 이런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슬로우 에이징의 핵심은 그런 선순환을 만들어서 우리 몸이 계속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거예요. 처음부터 대단한 변화를 시도하기보다는 퇴근 후 십 분 산책하기나 자기 전 삼십 분은 핸드폰 멀리 두기 같은 사소한 습관을 하나씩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런 작은 습관이 쌓여서 결국 노화 속도를 천천히 만들어주고 건강 수명을 쭉 늘려주는 기본 바탕이 돼요. 슬로우 에이징을 위한 영양과 식이요법. 항산화, 항염증 식단과 칼로리 제한의 이해. 이번에는 슬로우 에이징에서 빼놓으면 섭섭한 영양 이야기를 해봅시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야말로 매일매일 우리 몸에 들어가서 세포 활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요소잖아요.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먹을 것인가 라는 문제도 노화에 커다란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항산화라는 말일 텐데요. 이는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손상시키는 걸 줄여주는 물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몸은 호흡하고 먹고 움직일 때마다 어쩔 수 없이 활성산소가 생기는데 이게 많아지면 세포막이나 디엔에이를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노화가 빨라지고 질병 발생 위험도 높아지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 과일, 채소, 견과류, 통곡물 등은 바로 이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베리류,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에는 안토시아닌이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좋은 물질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올리브유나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E 같은 지용성 항산화제가 많아서 지질 산화를 막아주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주기적으로 균형 있게 섭취하면 노화의 주범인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는 항염증 식단인데요. 말 그대로 우리 몸 안에서 만성염증이 계속되는 걸 막거나 줄이는 식습관이에요. 염증은 몸이 세균이나 바이러스 혹은 조직 손상에 대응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지만 이게 만성으로 오래가면 문제거든요. 심혈관 질환, 당뇨, 암, 뇌질환 등 온갖 병의 원인이 되기 쉬우니까요. 항염증 식단에서는 트랜스지방, 과도한 정제 탄수화물, 설탕, 가공식품 등을 피하고 오메가 삼 지방산, 연어, 고등어, 호두 등 이나 채소, 통곡물, 견과류처럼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을 챙겨 먹는 걸 권장해요. 그리고 요즘 많이 거론되는 주제가 칼로리 제한이에요. 동물 실험에서 칼로리를 확 줄였더니 수명이 늘어나고 노화 관련 질환도 적게 생긴다는 보고가 있거든요. 사람한테도 어느 정도 유효성이 확인됐다는 연구들이 있지만 아직은 개인차가 크고 무리하게 칼로리를 줄였다가 영양결핍이나 스트레스가 심해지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어요. 비슷한 맥락에서 간헐적 단식도 화제가 되고 있어요. 열여섯 시간 단식하고 여덟 시간 먹는다든지 오 대 이, 오 일은 정상식, 이 일은 저칼로리 방식으로 진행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이 있죠. 이걸 잘 적용하면 자가포식이 활성화되면서 세포 정리정돈이 잘 되고 인슐린 민감성이나 염증 수준도 개선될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저혈당이나 과식, 폭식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본인 몸 상태와 라이프 스타일을 잘 고려해서 결정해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균형이에요. 항산화제가 좋다고 비타민 E나 A를 과다 복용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고 단백질이 좋다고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 기능에 무리가 갈 수도 있죠.
또 식습관이라는 게 생활 전반과 맞물려 있어서 극단적으로 바꾸면 도리어 스트레스만 받을 때도 많거든요. 조금씩 꾸준히 질 좋은 음식을 즐기면서 식단을 개선하는 쪽이 훨씬 실천 가능성이 높고 장기적으로 효과적입니다. 결국 식단은 슬로우 에이징에서 빠질 수 없는 영역이지만 운동, 수면, 스트레스 같은 요소들과도 떼어놓고 볼 수 없어요. 예를 들어 운동을 한 뒤에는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잘 섭취해야 몸이 회복되고 수면이 잘 되어야 대사 조절도 원활하게 되니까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폭식이나 불규칙한 식사가 이어질 수 있으니 모든 게 다 연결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정신적 사회적 요인과 미래 전망, 뇌 건강, 사회적 관계, 그리고 기술 발전의 영향. 마지막으로 슬로우 에이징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정신적 사회적 요소입니다. 아무리 몸을 잘 관리해도 정신이 피폐해지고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으면 노화가 더 빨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라는 걸 잘 생각해보면 이해가 가실 거예요. 먼저 뇌 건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면 기억력, 집중력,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속도와 폭은 사람마다 엄청 다릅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영양가 있는 식사, 항산화 성분 섭취 등이 뇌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되고 여기에 더해 뇌를 계속 쓰는 활동을 해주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책을 읽거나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퍼즐을 푼다거나 이런 식으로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면 시냅스 연결이 활발해지고 뇌 가소성이 오랫동안 유지됩니다. 또 정신적 스트레스나 우울감, 외로움은 뇌 건강에 직접적으로 악영향을 끼쳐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면 해마, 기억 담당 부위에 나쁜 영향을 주고 우울감이 지속되면 뇌 기능이 전반적으로 활력을 잃을 수 있어요. 그래서 슬로우 에이징을 정말 실천하려면 마음 건강과 감정 상태도 꾸준히 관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관계예요. 자주 듣는 이야기겠지만 외로움은 신체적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이 사람들과 교류가 줄어들수록 우울증이 생기고 이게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반대로 친구나 가족과 교류가 잦고 지역사회나 봉사활동, 동호회 같은 곳에 참여해서 누군가와 자주 어울리는 분들은 정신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훨씬 활기차게 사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적 관계가 좋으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고 생활 습관에 대한 동기도 주고 정보 공유도 더 원활해요. 예를 들어 같이 운동하자. 맛있고 건강한 식당을 찾았다. 이런 식으로 지인들과 서로 도우면 훨씬 유지하기가 쉽죠. 그래서 슬로우 에이징의 일환으로 운동과 식단, 수면 관리뿐 아니라 사람과 어울리는 시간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기술 발전에 대해 짧게나마 이야기해보죠. 요즘 유전자 편집이나 줄기세포, 재생의학 같은 최첨단 기술이 계속 뉴스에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노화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전망이 있어요. 예컨대 노화로 손상된 조직을 줄기세포로 재생한다거나 특정 유전자를 조작해서 수명을 늘릴 수 있다는 시나리오가 연구되고 있죠. 거기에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가 발달하면서 사람마다 유전자나 혈액검사, 라이프스타일 데이터를 모아서 개인 맞춤형 슬로우 에이징 전략을 제시해줄 수도 있게 됐어요. 이미 일부 의료기관이나 스타트업에서는 이런 개인화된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시도하고 있기도 하고요. 물론 아직까지 노화를 극적으로 되돌린다 는 건 공상과학에 가까운 이야기지만 기술이 발전하다 보면 지금은 상상하기 어려운 수준의 솔루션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도 분명한 건 아무리 좋은 기술이 나와도 기본 생활 습관을 지키지 않으면 효과를 다 누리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즉, 내가 할 수 있는 관리와 미래의 기술 발전은 서로 협력 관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생활 습관을 이미 잘 유지하고 있으면 새로 나오는 의학 기술의 이점도 더 크게 누릴 수 있을 거고요. 결국 슬로우 에이징은 젊음을 영원히 유지하겠다는 불가능한 꿈을 꾸는 게 아니라 노화라는 자연스러운 과정 자체를 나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최대한 관리해 나가겠다는 거예요. 운동, 수면, 스트레스, 식단, 사회적 관계, 뇌 건강, 그리고 앞으로 발전될 기술까지 모두 챙겨서 칠십 세가 됐을 때에도 오십 대 못지않은 활력을 유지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현실적으로 노화를 아예 막을 순 없지만 늦출 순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늦춰진 노화는 우리가 몸도 마음도 좀 더 편안하게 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이 글에서 나온 많은 이야기들이 한 번에 다 실천하기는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조금씩 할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 작은 변화들이 쌓이다 보면 예전보다 훨씬 건강하고 활기찬 내가 있네 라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이렇게 길고 자세한 이야기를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슬로우 에이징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또 일상 속에서 적극적으로 실천해 보실 수 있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노화라는 멈출 수 없는 흐름 속에서 우리 각자가 최상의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도록 이제부터 함께 슬로우 에이징을 연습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풍요로운 라이프를 기대합니다.